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 장 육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 장 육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삼 절 봉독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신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진정한 안식은 무엇인가에 관해서 어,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본문을 느-, 읽으면서 다들 느끼셨겠지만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안식일과 예수님이 어, 생각하는 안식일의 차이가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먼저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은 어떠한 의미가 있었을까요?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이 안식일에 대해서 논쟁을 벌이는 이유는 어, 진정한 안식일은 이겁니다라고 주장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어떻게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그런 의도로 이런 안식일 이야기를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바리새인들은 호시탐탐 예수님을 곤란에 빠뜨려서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범법하는 어떤 범법자로 예수님을 몰아가려는 그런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제자들이 한 일을 빌미로 예수님을 어떻게 한번 넘어뜨려 볼까 이렇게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논쟁의 목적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는 것이지만 이 논쟁을 통해서도 바리새인들이 과연 어떻게 안식일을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보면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이삭을 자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른 복음서의, 복음서의 병행 구절을 보면 그들이 배가 고파서 시장을 해서 이렇게 이삭을 잘랐다고 말합니다. 그것을 본 바리새인들이 이때다 싶어서 예수님께 나와서 이 제자들이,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안식일에 행할 수 없는 일들을 행했다고 이렇게 어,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과연 제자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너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것입니다. 아, 그러면 아, 바리새인들이 지금 고소하고 있는 이유가 그 제자들이 남의 것을 훔쳤기 때문에 이 일을 문제 삼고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 여행자들, 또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일부러 곡식을 남겨놓았던 관습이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 남아있는 이삭을 잘라먹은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마가복음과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어, 누가복음을 보면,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을 보면 제자들이 이삭을 자르고서 그것을 손으로 비비어 먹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은 것도 문제인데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볐다. 어떻게 보면 탈곡을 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추수를 해서 탈곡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들이 말하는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모세의 율법을 근거로 삼은 것이라기보다는 그들의 조상의 유전을 따라서 그 유전을 바탕으로 만든 삼십구 개조의 항목들을 바탕으로 그것을 근거로 해서 어, 그 제자들이 범법 행위를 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안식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까? 아니면 삼십구 개조 조항을 범하면 안 되는 아주 속박되고 구속되는 날입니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잊어버린 채 여러 개의 조항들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얽어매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안식일에서 어느 누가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가라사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그들의 쉼과 안식일을 위해서 안식일을 만든 것이지 안식일을 만들어 놓고 안식일을 지키도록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조항들로 사람들을 옴짝달싹 못하게 만드는 것이 안식일이 아니라 주 안에서 진정한 쉼을 얻게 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일은 진정한 쉼과 안식을 누리는 날이었지만 바리새, 바리새인들에게서 안식은 무엇이든 해서는 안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안식일에 오히려 무거운 짐을 지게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안식일을 오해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이십육 절에서 구약의 예를 들어 설명하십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의 내용인데요. 사울에게 쫓기고 있던 다윗과 그 일행들이 아히멜렉을 통해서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안식일에 먹은 일을 예수님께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마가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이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예수님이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의 지금의 태도와 또한 호세아 시대 때 그 태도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호세아 시대 때 사람들이 정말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그런 위선적으로 종교 의식에만 관심을 기울인 것, 이것이 지금 바리새인들의 너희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율법이 진정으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한 채 그저 율법주의에 빠져 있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나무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이 구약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뿐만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율법주의적으로 사람들을 또한 자기 자신을 얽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을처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십팔 절에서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시라면 진정한 안식은 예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문제, 무거운 짐진 자들이 누구입니까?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아닙니까? 우리 성도님들 세상에서 얼마나 수고하고 정말 무거운 짐으로 버거워하고 계십니까? 한번 정말 제대로 한번 쉬고 싶다고 이렇게 한숨 지으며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안식, 쉼은 나에겐 정말 사치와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돌아볼 때 결코 녹록치 않았던 이천이십삼 년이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벌써 이제 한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삼 년과 별반 다르지 않게 만만치 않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주님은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휴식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일을 쉬도록 하신 것입니다. 더불어 주님은 우리가 정신적으로, 특별히 영적으로 안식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참으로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영적인 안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몸이 피곤하고 지칠 때 때로는 음악 감상도 해보고 티비를 틀어놓고 티비 시청, 영화 시청도 해보지만 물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잠시 쉼을 얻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가 경험하듯이 세상의 어떠한 것도 우리 안에 진정한 안식을 제공해 주지는 못합니다. 잠시 잠깐 우리의 무거운 짐을 잊게 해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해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들고 나아가 내려놓을 때 그 무거운 짐과 그 엄청난 문제보다 훨씬 크고 위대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과 안식을 제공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일에 또한 수요일에 우리가 함께 공예배로 모이는 그 자리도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혹여 육 일 동안 세상에서 수고하고 힘들어서 또한 상처받고 어려운 가운데 참으로 마음이 아플지라도 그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들고 나와서 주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 올려 드릴 때 그 속에서, 그 예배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치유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안식일에 주 안에서 치유와 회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영과 육의 안식과 진정한 쉼과 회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면 한 주간 또한 힘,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다시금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목적을 분명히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수많은 문제와 감당하기 힘든 짐들이 우리를 짓누를 때, 그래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누구와도 말도 하고 싶지 않을 그때에 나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리고 날 너무나도 잘 이해하시는 주님께 그 모든 짐을 가지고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면 예수님은 분명 우리에게 위로와 평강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문제를 가지고 또 무거운 짐을 가지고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그 모든 문제와 짐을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여러분의 모든 무거운 짐과 문제들을 다 내려놓을 때 예수님은 반드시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평안과 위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진정한 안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무거운 짐과 많은 문제들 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안에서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어떠한 것도 우리를 위로하거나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없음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께로만 나아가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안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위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그 모든 문제도 다 주님 앞에 들고 나아가서 주 안에서 진정한 위로와 평강을 누리며 참된 안식을 누리는 뉴장의 모든 권속들 되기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